오빠,
응?
가끔 가다가 중고차로 튜닝된 차 들어올 때가 있잖아요.
응. 아, 튜닝카?
네.
어, 가끔 들어오지.
그 차 어때요?
어떤 면으로 보면 좋을 때도 있고, 어떤 면으로 보면은 아, 매입하지 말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튜닝이 돼 있는 차들도 있는데, 튜닝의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란 말이야.
음,
뭐 body kit 막 덕지덕지 외관에 붙이는 것부터 해가지고 엔진 건드리는 거 특히 매입하기 좀 싫고, 근데 세미 튜닝이라고 해가지고 필요한 부분만 따다닥 넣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
음.
그런 차들은 진짜 괜찮지.
오, 그러면 튜닝된 차들 중에서 편하게 탈 수 있는 차도 있어요?
튜닝된 차를 편하게 타려면 일단 뭐가 편하냐면 엔진 건드린 차들은 편하지 않아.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많이 생각해야 되는 게 휠. 휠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보면 다 볼트잖아.
네.
근데 비싼 휠 껴놓은 거 보면은 볼트 락이라 그래가지고 이거 따로 필요한 차들이 있는데 이거 잃어버리시는 분들이 있거든.
음,
이거 못 빼. 그러니까 그런 것도 확인해야 되고, 그래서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편하게 탈 수 있는 튜닝카는 정품에서 최대한 손을 많이 안 댔지만 튜닝이 돼 있는 그런 세미 튜닝, 그런 차들이 편하지.
어, 어. 근데 오빠 이건 좀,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튜닝된 차들은 돈 더 받아요?
음. 아, 판매할 때?
네.
이것도 케바케인데 딜러 성향이잖아. 어떤 딜러는 보면은 튜닝을 했다라고 해서 돈을 실제로 더 받고 싶어하는 딜러가 있어. 근데 이게 비밀이 있어. 매입할 때는 그 돈을 안 쳐줘.
아, 뭐야.
어, 근데 또 어떤 딜러들은 그냥 튜닝이 안 돼 있는 정시세 보고 가는 딜러들도 있단 말이야.
어.
그런 차를 보게 되면은 가격도 뭐 크게 차이 없고, 그리고 필요한 부분도 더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괜찮지.
그럼 편하게 탈 수 있는 튜닝된 차 뭐예요?
그 차 내가 오늘 준비했어. 차는 바로 짜잔, 진짜 예쁜 세미 튜닝 들어가 있고, 뭐 정품에서 딱히 건드린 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신경 쓸 부분이 별로 없어. 차는 현대 중형급 SUV 싼타페 더 프라임, 더 프라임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시운전 바로 가자. 이 싼타페도 이 디엠 처음 나왔을 때는 이 고질병이 되게 많았거든? 디엠에.
음.
그래서 막 사람들 시위하고 막 이랬단 말이야. 내 차 뭐 신차 샀는데 왜 이렇게 만들었냐고.
아, 진짜요?
그게 엄청 심했어, 그게. 막 차에서 물 새고 그랬어, 그때.
우와.
근데 그거를 다 보완해서 나온 차가 이 더 프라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현대가 욕을 먹을 대로 먹은 다음에 내가 다 고쳐서 새로 만들어줄게 이러고 만든 게 이거거든.
음.
그 더 프라임이 생각보다 잔고장이 되게 없어.
그래서 산타페 시리즈 중에서는 진짜 그냥 마음 놓고 편하게 탈 수 있는 모델 중에 한 대가 이 더 프라임이라고 하는 모델이고, 또 이 차의 지금 제일 큰 특징이 세미 튜닝이 전차주분이 진짜 엄청나게 해놨잖아.
네.
근데 이 튜닝이라고 하는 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물론 그냥 멋을 내기 위해서 막 겉에다 덕지덕지 붙이는 뭐 이런 body kit 튜닝들도 있지만, 이렇게 세미 튜닝을 하시는 분들 보면은 내가 타면서 뭐가 불편한 거야. 그냥 그 부분을 내가 하나하나씩 추가적으로 이제 추가를 시키겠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씩 하다 보니까 세미 튜닝이 예쁘게 완성이 되는데, 나는 지금 제일 좋다라고 느끼는 게 엔진은 안 건드렸어. 엔진은 지금 성능이 되게 병적 관리를 해온 게 그냥 악셀 살짝 밟아보면 느낌이 온단 말이야. 여기서 브레이킹이 팍 봤어? 팍 꽂히는 거야?
오, 네.
산타페가 원래 중형이잖아.
네.
일단 차가 이제 무겁고 크잖아. 그래서 얘가 지금 순정 브레이크를 쓰게 되면은 딱 밟으면 지금처럼 팍 이렇게 안 쓴단 말이야. 그냥 슬슬 밀려가다 쓴단 말이야. 근데 얘는 지금 세미 튜닝 하면서 아, 내가 안전성이 좀 부족하다 이렇게 느끼신 것 같아. 그래서 브레이크도 포피로 바꿔놨기 때문에 이게 만도 포피거든. 밟으면 그냥 밟는 대로 바로바로 이렇게 꽂혀버리니까 어, 안전성에도 신경을 쓰고 차도 예쁘게 꾸며놓고, 거기에다가 지금 차 컨디션 너무 좋고, 전차주분께서 내가 불편하다고 생각한 것들 하나하나 다 만져놓고, 이 가격에 이 정도면은 아, 확실히 차가 괜찮다 이렇게 보여지고. 자, 산타페 더 프라임 간략하게 스펙을 말씀을 드리면 이천십칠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팔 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이 한 군데 있어요. 앞쪽에 라지에이터 서포트 볼트 체결 방식이거든요. 그 부분만 단순 교환이 되어 있는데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에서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현대 산타페 더 프라임 이 점 영 디젤 밸류 플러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외관과 실내 설명을 드리면 더 프라임 모델도 디엠의 이제 후속작이죠. 그렇기 때문에 페이스리프트를 진행을 하는데, 페이스리프트만 진행을 하는 게 아니고 이 차에서 약점으로 꼽혀왔던 리콜 대상 부위들을 싹 다 보완을 해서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완성도가 굉장히 우수한 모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옵션이 양쪽으로 에이치아이디 보실 수가 있고요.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올라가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이 차에서 생각보다 블랙 바디 순정으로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순정 블랙 바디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디엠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아요. 이 디엠이 있었던 실내 인테리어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가 등급이 밸류 플러스 등급인데 추가 옵션을 많이 올려놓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저 기어 레버 양옆으로 보시면은 추가적인 옵션, 이제 버튼이 많이 빠질수록 옵션이 안 들어가는 거잖아요. 옵션이 거의 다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중형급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 열 공간성 충분히 편하게 나오는데, 이 지금 베이지 시트가 전 차주분께서 추가로 작업을 해놓은 거예요. 도어 트림 그리고 일 열, 이 열 트렁크까지로 이어지는데 딱 보면은 그냥 순정 같죠? 되게 작업 내용이 좋은 퀄리티 잘 나오는 데에서 작업을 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열에도 양쪽으로 열선 다 올라가고요. 아이들 편하게 타라고 사이드 커튼 고급 세단처럼 이렇게 올리고 ambient도 이 열까지 그대로 따라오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 차가 이 당시에 순정 파워 트렁크가 거의 없어요. 순정 파워 트렁크 보실 수 있고, 트렁크도 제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베이지 시트 톤으로 그대로 맞춰가지고 쓰리디 매트 작업을 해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국내를 대표하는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트렁크 공간성 충분히 널찍한 공간성으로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파워 트렁크 순정이라고 다시 한번 고지를 드릴게요. 차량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차량의 모드, 내리막길 밀림 방지 버튼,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열선 핸들, stop and go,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 일 열에 양쪽으로 열선 삼 단, 통풍도 양쪽으로 삼 단, 오토 홀드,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전후방 센서, 엔진 스타트 버튼, 순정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십만 육천이백사십구 킬로미터, 십만 킬로미터대에서 유지가 되어 있고요. 기본 사항을 제외한 추가 세미 튜닝 되어 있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 만도 포피 브레이크, 사이드 스텝, 사제 에이치유디, 실내 ambient light, paddle shift, 기어봉, 베이지 시트, 블랙 엘이디 안개등.
오빠, 아까 튜닝비 안 받으신다고 하셨잖아요.
음. 어, 이 차 튜닝비 책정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가격이 어떻게 돼요?
이 차의 오늘 가격은 튜닝이 안 돼 있는 모델과 이 모델 비교해서 보시면은 가격 차이를 느끼실 수가 없으실 거예요. 산타페 더 프라임 가격 천육백오십, 천육백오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이 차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쪽에 저희 대표 전화번호가 나가고 있을 거예요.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릴 거고요. 최저금리로 전액 할부 이용하실 수가 있고 집에서 편하게 탁송거래 가능한 차량이에요. 지금 타고 계신 차량과 맞대차 해드리고 있고요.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